標準ソウル韓国語、韓国語学習、日本鉄道と地下鉄、漢字の読み方、표준 서울 한국어, 일본어 학습, 일본 철도와 지하철, 한자 음독. Learn Korean with Doctor Y. 제 강의료는 구독, 좋아요, 댓글입니다. 私の講義料は登録、いいね、コメントです。日本鉄道、日本鉄道、일본 철도, 일본 철도、東京地下鉄、東京地下鉄、東京지하철, 도쿄 지하철、大阪駅、大阪駅、大阪역、大阪역、 제이아르, 제이아르, Japan Railway, 제이알、私鉄、私鉄、사철, 사철、駅弁、鉄道弁当、駅弁、鉄道弁当、철도 도시락, 철도 도시락、 よんばん乗り場、よんばん乗り場、 사 번 승강장, 사 번 타는 곳、改札口、改札口、 개찰구, 개찰구、駅員乗務員、駅員乗務員、 역무원, 승무원, 역무원, 승무원、 나리타 에크스프레스, 나리타 에크스프레스, 나리타 에크스프레스、 신칸센, 신칸센, 신칸센、特急列車、特急列車、 특급열차, 특급열차、急行列車、急行列車, 급행열차, 급행열차. 普通列車、普通列車, 보통열차, 보통열차. ワンマン列車、ワンマン列車、ワンマン列車。山手線、山手線、山手線。指定席、指定席、指定席, 지정석, 지정석. 自由席、自由席, 자유석, 자유석. 제이알 버스, 제이알 버스, 제이알 버스, 제이알 패스, 제이알 패스. いち号車、に号車、さん号車、よん号車、いち号車、に号車, 일 호차, 이 호차, 일 호차, 이 호차. 가고시마 유키, 가고시마 유키, 가고시마행, 가고시마행. 次は、次は, 다음 역은, 다음은. 右側のドアが開きます。右側のドアが開きます。 오른쪽 문이 열립니다. 오른쪽 문이 열립니다. チケット、チケット, 티켓, 티켓. 아이씨 카드, 아이씨 카드, 아이씨 카드, 아이씨 카드. 切符売り場、切符売り場, 표 파는 곳, 표 파는 곳. 緑の窓口、緑の窓口、緑の窓口。
乗り換え、乗り換え 갈아타기, 환승, 갈아타기, 환승. お願い、お願い 바랍니다, 바랍니다. 入り口、入り口 입구, 입구. 出口、出口 출구, 출구. 発車、発車します. 발차, 발차합니다. 停車、停車します. 정차, 정차합니다. 終点、終点 종점, 종점. 제이아르 時刻表, 제이아르 時刻表, 제이알 시각표, 제이알 시각표. 一日乗車券, 一日乗車券 하루 승차권, 일일 승차권. 料金, 운진, 料金, 운진. 요금, 운임, 요금, 운임. お知らせ、お知らせ 알림, 알립니다. コインロッカー、コインロッカー 코인라카, 코인라카. 女性専用車、女性専用車 여성 전용차, 여성 전용 칸. グリーン車、グリーン車 특실, 특실, 신칸센 특실. 満席、満席 만석, 만석. 夜行列車、夜行列車 야간열차, 야행열차.
東京メトロ都営地下鉄の路線。東京メトロ都営地下鉄の路線。東京メトロ도영 지하철 노선. 도쿄 메트로 도영 지하철 노선. 京王電鉄京王電鉄京王電鉄。東急電鉄東急電鉄東急電鉄。東海道新幹線東海道新幹線東海道新幹線。九州新幹線九州新幹線九州新幹線。七つ星 in 九州七つ星 in 九州七つ星 in 九州 Seven Stars in Kyushu。北海道新幹線北海道新幹線北海道新幹線。青函トンネル青函トンネル青函トンネル。乗車券は自動券売機で目的地まで購入してください。乗車券は自動券売機で目的地まで購入してください。승차권은 자동 발매기로 목적지까지 구입해 주십시오. 승차권은 자동 발매기로 목적지까지 구입해 주십시오. 乗り場で並んで待つ。乗り場で並んで待つ。 승강장에서 줄을 서서 기다린다. 승강장에서 줄을 서서 기다린다. ご不明な点は駅係員にお問い合わせください。ご不明な点は駅係員にお問い合わせください。궁금한 점은 역무원에게 문의하십시오. 궁금한 점은 역무원에게 문의하십시오. 구독, 좋아요, 댓글. 선생님 멋져요. 登録、いいね、コメント。先生、あなたはとても素晴らしいです。